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상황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네요. 강명도 교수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봉규 박사님. 새해 건강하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그리고 우리 이봉규 박사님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새해 인사드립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우리 이봉규 박사님과 금년에는 우리 강명도 TV, 이봉규 TV 연대에서 통일을 앞당기는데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본 언론에서요.
예.
리용호가 작년에 처형된 것 같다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보도를 했는데 리용호 전 외무상이요.
예, 예.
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이용호는 이미 2019년도 그 2월달 하노이 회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거, 예.
그때 올라와가지고 거기서 물갈이 한 와서 이수용이하고 그 이수용이는 그 김정일의 비자금 관리하던 스위스 대사였잖아요, 제네바.
네. 네, 네.
예, 그러다 이제 외무상까지 올라가고 정치국 위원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자기 후배인 이용호한테 외무상을 넘겨줬는데 같이 이번에 그 미국과의 그 대미 정책 수립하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 준비하던 게 김영철이 있지만 김영철이는 정찰국 출신이고 이성곤이랑은 다 이 군발이 출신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모르니까 김정은이가 이수용이하고 이용호한테 맡겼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거기에서 이제 따라갔던 게 이용호도 따라갔지만은 최선희가 일부상으로 따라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선희까지 갔다 와서 파투된 다음에 최선희도 당분간 그 숙청은 아니지만 일단 잘렸다가 다시 올라왔고 이선희는 최선희는 그리고 그때 이용호는 이미 잘렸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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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려가지고 숙청됐죠. 이미 그 전에 숙청됐는데 총살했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지금 총살했다는 이야기 들어왔다면 그때 책임을 물어서 그때 총살 안 하고 정치범 수용소 갔다가 아마 총살됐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미 그때 이미 숙청됐습니다.
예. 예. 네. 네.
벌써.
예, 글쎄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같은 외교관 출신인 태영호 의원이 만약에 이제 합리적인 협상파인 리용호가 처형됐다면 이제 이거 난리가 날 것이다.
예.
뭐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렇죠.
아, 이건 뭐 북한이라는 나라는 뭐 누가 처형이 되든 지금까지 뭐 처형이 한두 명 됐습니까?
네.
뭐 이용호 옛날 그 이용호 총참모장, 뭐 장선택이, 현영철이 뭐 엄청난 사람들이 숙청당하고 처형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도 북한은 굴러갑니다. 왜냐하면 그 지금 북한이라는 나라는 그 시스템이 당중앙위원회라고 하잖아요.
아. 네.
그 당 안에 우리처럼 뭐 여당이나 야당처럼 여러 이런 상태가 아니라 당중앙위원회에서 근무하는 기본 핵심 간부들이 수천 명이 됩니다.
네. 네. 아.
거기서 핵심을 이루는 조직 지도부하고 선전선동부만 해도 약 1,000명이 되기 때문에 이게 싱크탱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누구 하나 뭐 이용호가 처형됐던 이수용이 처형됐던 아니면 뭐 지금 외무상하는 최선희가 처형됐더라도 이 흔들림 없이 간다는 거죠.
예. 음. 아니, 근데 저 태영호 의원은 북한 엘리트층이 더 이상 김정은과 갈 수 없을 거라고 속으로 생각할 것이다.
예. 예, 예.
리더십에 타격을 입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이미 이용호가 숙청된 것은 벌써 2019년 트럼프하고 저 김정은 회담, 하노이 회담 끝난 다음에 다 숙청됐기 때문에 이미 북한 내부에서도 지금 김정은을 호위하고 있는 호위사령부나 국가보위부까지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은 맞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조직화돼서 김정은을 몰아낼 수 있는 세력이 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아, 그렇군요. 아, 예.
네, 상당히 힘들죠. 그러니까 이번에 당중앙의 전원회의도 그렇고, 이번에 소년단 대회도 그렇고, 모든 당중앙의 정치국 회의도 그렇고, 또 이번에 전원회에서 특히 나타나는 게 지금 신진 세력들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뭐 물론 정치국 위원이나 후보위원들은 옛날 사람들 그대로 있지만 아마 한 3, 4년 내에 다 없어질 겁니다, 이 사람들.
음. 아.
그리고 김정은이가 젊었기 때문에 신진 세력들로 이번에 당중앙의 위원 약 한 30명을 벗어냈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눈여겨봐야 되죠.
음. 네.
새로운 이름도 모를 사람들 많이 올라왔거든요.
어.
당중앙의 위원 후보위원으로.
아.
그러니까 다 교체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진 세력이라는 사람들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김정은의 정권은 더 강화된다고 봐야 되죠.
음. 아, 오히려.
왜냐하면 그 신진 세력 중에서도 김정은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뭐 우리 제가 얼마 전에도 방송을 했지만 소년단 대회 벌써 9차 대회 열지 않았습니까?
음. 네, 거기서 뭐,
이번까지 세 번 열었는데 7차 대회가 2012년에 열었습니다.
네.
김정은이 정권 잡자마자 소년단 대회 참석하고 연설까지 하고 장시간 참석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걔네가 보통 몇 살이었나? 2012년도에 보통 12살에서부터 15살까지거든요.
네, 그 이제 22살에서 25살 됐겠네요.
그렇죠. 지금 26살, 그 걔네가 지금 군대 중추적인 세력을 이루는데 소년단 대회 참여했던 만여 명이 핵심, 그건 북한의 김정은의 핵심 지도 간부들의 자녀들 뿐만 아니라 물론 노동자 농민의 아들도 조금씩 섞어 놓지만 이런 아이들이 이제 26살 되고 또 8차 대회도 마찬가지고 9차 대회 이거는 이제 또 다음에 10년만 있으면 2012년에 참여했던 아이들은 30, 40세가 되고 요것들이 또 20대부터 30대가 되기 때문에 지금 그 준비 사업을 김정은이가 차근차근 해 나간다는 것 자체가 흔들림 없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거든.
음. 네. 음. 어, 아하, 예. 야, 그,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참수작전을 당하던 병으로 죽던 하면 후계자로 가기 위해서 김주애를 내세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주애를 내세우고 김주애 또래도를 지금 키워주고 있잖아요.
아, 음,
조선소년단대 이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때는.
예.
걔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흔들리진 않는다는 거죠.
아, 그 세이코 시계를 선물했다고 일본 신문이 나오는데.
아, 저도 그거 봤는데 제가 그 확대해서 봤는데 세이코라는 글자는 안 보이네.
예.
납작하고 금도구맨 노란 시계에 그 아이들이 이렇게 끼고 이제 보는 걸 제가 그 동영상으로 봤거든요.
예. 예.
북한에서 나오는 그 조선중앙 TV를 보는 걸 직접 봤는데 그걸 보니까 전자시계입니다.
네.
납작하잖아요. 네, 납작한 거 전자시계.
아, 그건 아,
한 10불 정도? 한 5불에서 10불 정도밖에 안 하죠.
싼 거구나. 예.
네, 싸구려지. 아니, 그 만명한테다 그래도 김정은이 정권 잡고 나서 처음 선물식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선물 전달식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야, 예.
그만큼 북한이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선물 주면 다른 큰 가방에다 뭐 사탕 과자 뭐 통조림도 주고 해야 되는데 아이들이지만 아이들이니까 사탕 과자 통조림 줘야 되잖아요.
예. 예.
그건 없이 조그만 과게다 시계 하나씩 선물했다는 건 그만큼 북한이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자, 그 아까 저 김주애인가요?
예, 예, 딸, 맏딸.
김정은이 딸. 거기로 4세대 후계자로 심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미 지정을 했죠. 왜 그러냐면 김정은이 지금 자기가 지금 결사항전을 선포하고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리고 김정은이 지금 얼굴 한번 보십시오. 지금 150kg, 10kg 더 불어서 150kg 나간다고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의사들이.
네.
저 상태면 한 150kg. 옛날 140kg 때보다 더 불었다.
예.
그리고 금년도 4월달 보통강 다락식 주택 아파트 그 신형 고급 아파트 현지도 할 때 보면 100kg 정도밖에 안 나갔거든요. 살 다 빼주고 막 옷이 홀렁했잖아요.
예.
배가 싹 들어가고.
네.
그게 가짜가 아니고 진짜 김정은. 그래서 제가 그 가짜가 자꾸 대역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어.
그게 만약에 진짜 김정은이면 지금 50kg가 다시 불었는데 그 얼마나 사겠습니까? 그렇게 불었다면 이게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어허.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지금 건강 상태도 안 좋은데다가 지금 또 우리가 지금 참수작전 훈련까지 공개하고 지금 B1B, B2, B2 스텔스 뭐 B-52 다 들어오잖아요, 지금.
음. 예.
그리고 참수작전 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위압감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죽어도 핵폭탄은 당신들한테 날아갈 거다고 해서 앞에 옆에 내세운 게 저는 김주애라고 보는데 북한에서도 김주애로 간다는 이야기가 북한 사람들 속에서 지금 팽팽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걔가 지금 어린데 아직 12살인데.
12살. 자, 10년 지나면 22살이면 가능하죠. 네.
아. 김
김정은이가 뭐 18살, 20살 때 후계자로 됐다. 27살 때 되지 않았습니까?
어, 어,
<laughs> 아, 못할 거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김정은이 자기가 만약에 죽으면 참수작전이 돼서 죽던 아니면 병으로 죽는 걸 대비해서 김주애를 내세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김주애가 이제 리설주하고 딸이잖아요.
그렇죠.
김주애 위에는 없나요? 뭐 예를 들어서 현송월이라든가 뭐
현송월이 아이가 있는데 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송월이 아들은 못 시키죠. 아들이라고 해도.
왜요?
왜냐하면 그게 바로 김정남과 똑같은 사건이 벌어진 거거든요.
아하.
김정일이가 유부녀 송혜림을과 관계에서 난 게 김정남 아닙니까?
예.
그 유부녀였거든. 아들 둘이 있는 송혜림이가 그 아들 둘이 있는 유부녀였는데 저 하다가 6년 연상이고요.
예.
저 하다가 아들을 낳아서 그다음에 그 이혼시키고 송혜림을 이혼시키고 러시아로 보냈던 거 아닙니까?
예.
추방이나 다 갔죠. 모스크바에 소련 시절 때 보냈는데 그럼 거기서 죽어서 돌아오지도 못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럼 현송월이 아들이 있다고 하도 현송월이 아들을 김정은의 아들이라고 내세우지 못하죠.
어.
정통수도 문제도 있지만 그건 최고 지도자, 최고 존엄의 그 권위와도 관련되는 거거든요.
아, 현송월도
깨끗해야 되는 그 권위, <laughs> 북한은 원래 그래. 신처럼 깨끗한 김정은이 돼야 되는데
아니, 저 현송월이 유부녀예요?
결혼했잖아요.
아, 저 유부녀구나.
결혼했다 호위사령부 장교하고 결혼했다가 딱 총살된 거 아니야.
예. 예.
이혼시켰잖아요. 자기 입으로 말했지 않습니까?
이혼시켰구나.
이혼하고 이제 장군님만 따라간다고.
<laughs> 그 집안 내력이구나.
<laughs> 예, 이혼했죠. 예, 내력이래.
유부녀하고 이렇게 유부녀하고 애 낳는 거.
똑같이 따라갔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회는 없어요. 그러니까 김주애가 맏딸이고 제가 항상 맏딸이다 그랬는데 뭐 우리 언론 매체들이 계속 둘째 둘째 하더니 요새 연합뉴스에서 맏딸이라고 이제 변경해서 나오대요.
네.
연합뉴스도 처음엔 둘째 딸 뭐 김주애라고 했는데 둘째 딸이 첫짤이 없죠.
예.
첫째가 뭐 김주애죠.
예. 딸은 김주애가 쳤죠.
그다음에 둘째가 있는지 없는지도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왜? 그것도 김주애도 로드몬이 밝혀놨으니까 알지 누가 압니까 그걸.
아, 그러면 현송월과 난 그 아들은 뭐, 저, 나중에 죽겠네, 그럼?
그러니까 현송월하고 난 게 지금 딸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예.
아들이 아니고. 근데 그 딸이 전번에 그 9월 9일 날 공연했던 거 기억나시죠?
아,
9월 8일 날 나와서 이설주가 머리 쓰다듬고 좀 특별하게 뭐 흰 양말 신고 다른 아이들하고 차별됐다는 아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아, 아,
자가 현송월이 딸이라는 이야기가 북한에서 돌았댔거든요. 제가 그걸 처음 말한 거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저거 이설주 딸이다 그랬는데 저는 저 이설주 딸 아니다. 이설주 딸은 저렇게 올라와서 다른 아이들하고 노래 부르고 춤추지 않는다. 저건 아니다.
어,
저거는 북한 소식에 하면 현송월이 딸이라고 한다. 이렇게 제가 방송을 했는데 다른 언론들에서는 그 김정은의 딸이다 뭐 이렇게 놀라왔거든요.
예.
뭐 외국 언론도. 근데 그게 현송월이 딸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더니 없어졌어요. 그 아이도. 그 소리가 나가자마자.
그렇다면 걔도 위험하겠네. 리설주가 질투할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그러나 김정은이가 시퍼렇게 살아있을 땐 질투 못하죠.
여인천하.
송혜림이 그 김정일이 젊었을 때 송혜림이를 건드리지 못했잖아요. 김정남이도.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김정남이도 김정일이가 죽은 다음에 10년 있다 죽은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저 김정은이가 살아 있을 때는 그 현송월과의 딸도 건드리지 못하겠군요.
아이, 건드리지 못하지. 거기라도 시비했다간 오히려 이설주가 쫓겨날지 모르지.
아, 참고 있다가 김정은이가 가면은 이제 걔도 가네.
몇 년 내로.
그렇죠. 김정은이가 가면 뭐 현송월이 이설주 다 가야 되죠. 이제 이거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지금 구패 맞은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김주애 12살짜리를 내세우는 거 봐서는 내가 죽더라도 내 뒤에는 나를 뒤를 이을 김주애가 있다.
아,
내 딸이 내 뒤를 이을 거다.
음, 아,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북한에서 이야기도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아.
예.
그러니까 막 저 조선시대 같은 애 그 세자 책봉이 돼야 이 왕권이 강화되고, 에, 그게 그래야 이제 뭐 반란 세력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후계자가 확고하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러다 망하는 거 아닙니까? 명나라가 그래서 멸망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황선한테 남겨졌다가 주치라는 셋째 아들이 들고 반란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그게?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우리 누구죠? 단종 죽은 것도 수양대군한테 죽는 똑같죠.
어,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빨리 죽게 되면 저 체제는 무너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김주애 아니라 뭐 김여정이 있어도 그때는 무너진다고 봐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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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김정은이 무너지면 북한 체제는 무너진다는 거.
무너지죠. 예.
아, 김주애 아니라 뭐, 김여정 아니라 누가 해도, 아, 이제는 끝이다.
저건 뭐, 예, 무너집니다, 저건. 아유, 어림도 없죠, 이제. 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엘리트 계층이 김정은을 옹립했던 엘리트 계층 다 죽었지 않습니까, 일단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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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기에 대한 반발이 말은 못하지만 상당하거든요.
어,
그래서 국가보위부 호위사령부가 반란 준비는 아니고 국가보위부에는 일부 그 간부들이 반란 준비했다가 그게 실패해서 그 김정은을 암살 못했는데 그때가 참 아쉬웠죠.
음, 예, 예.
2015년도.
네.
우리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그걸 뭐 외면해 버렸으니.
아니, 이것도 또 나오네요. 김정은하고 김여정에 관한 책을 마키노 요시히로 전 아사히 신문 서울지국장이 펴냈는데 그 책에 보면 김정은이 여성 편력이 대단했다는데요.
예. 예.
그 고려 호텔에 막 그 김정일이가 여자대로 드나들지 못하게 했는데도 그냥 김정일이 지 아버지 말도 안 듣고 여자를 수시로 들락날락해서 아주 바람기가 뭐 대단하다는데, 예, 고려 호텔에.
김정은이 <laughs> 아니 뭐 왕자가 원래 그렇잖아요. 뭐 그 바람기 있는 건 뭐 무슨 그건 흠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뭐 왕자가 뭐 어떡합니까? 뭐 북한에 있는 여자 이쁜 건 다 그 김정은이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럼 누가 시비 못 걸어요?
못하죠. 누가 시비 걸어요.
어. 아, 그러면 왕자일 때도 그랬는데, 뭐 지금은 왕인데, 지금은 북한에 있는 이쁜 여자는 다 그럼 김정은이가 다,
예. 다 김정은이 거라고 봐야 되죠.
<laughs>
근데 지금 그 김정은이는 그래서 이설주를 내세워놓고 뒤에서 지금 그 여성 편력이 화려하다는 말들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예. 어, 어,
그래서 이설주를 앞에 내세웠다. 자기는 아버지처럼 기쁨 좀 만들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거든요, 그게.
어. 근데 뒤로는 이제 별짓 다 하고, 아, 참, 북한의 이, 뭐야, 왕이 되면 그렇게 되는구만.
그렇죠, 그렇죠.
옛날 왕처럼. 예?
그래, 보고 배한 게 그밖에 없으니 뭐, <laughs> 그렇잖아요.
예. 강,
그 보고 밴대로 하자, 보고, 배우고 본대로 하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했던 거. 그래서 자기는 아버지하고 그렇게 가지 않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현송월이하고 그렇게 된 사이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그 강명도 교수가 거기 최고위층에 있었는데 만약에 왕이 된다면 이게 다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건가요, 다?
북한 사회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갈 겁니다.
<laughs> 아, 예, 예.
아마 저도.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강명도 교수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 북한 사회는 뭐 어쩔 수 없다네요. 현송월과 낳은 딸은 김정은이 가면은 그냥 골로 가는구나. 3, 4년 내에 그 나이 들은 늙다리 간부들은 다 교체 안 되는데요. 그리고 젊은 신진 세력을 지금 끌어올리고 있다. 야, 북한 체제 이거 이름에도 불구하고 또 4대 세습으로 가나? 나 이거 참. 강명도 교수는 4세대는 후계자를 책봉해도 무너진다는 진단인데요. 김정은 체제로 끝났다는 건데. 아, 참. 잘 대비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급변 사태에 대해서요. 마치겠습니다.